양봉타자 2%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각 2025년 4월 4일 금요일 오후 3시 11분입니다. 자, 어제 미국의 관세 발표로 인해 시장이 잠시 빠졌지만 자, 여전히 잘 버텨주고 있는 모습이죠. 그래서 오늘도 이러한 시장에 맞는 급등 코인 공개하기 전에 지난달 수익률부터 바로 공개하고 시작해 볼게요. 자, 보시면 3월에 제 영상 꾸준하게 보신 분들은 전부 기억하실 만한 종목들이죠. 보시다시피 웨이브를 시작으로 마지막 날 잡아드린 이오스 30%까지 총 19개 종목으로 누적 360%의 수익률 챙겨드렸습니다. 지난달도 저를 믿고 따라오신 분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리고요. 자, 그 외에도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코인들도 계속적으로 수익 이어가고 있는 거 지금 보이실 텐데요. 이 모든 종목들의 매수 매도 타점과 대응법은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100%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로 언제든지 편하게 들어오셔서 지금 보여드린 이러한 수익들 나는지 안 나는지 그냥 편하게 팩트체크라도 해보시기 바랄게요. 자, 그럼 본론으로 돌아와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코인은 바로 레이어제로입니다. 이 종목의 경우 제가 지난달 19일에 영상에서 추천드리고 단 3일 만에 50%의 급등 수익 챙겨드렸던 종목인데요. 다시 한번 급등 쏘기 직전에 급하게 지금 제가 들고 왔으니까 짧은 영상 무조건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우선 일봉 차트로 먼저 보도록 할 거고요. 자, 제가 지난번에 추천드렸을 당시에는 3월 15일부터 17일까지 여기 폭발적인 매수세로 빨간색 하락 추세선 돌파와 5일과 20일 이평선의 골든크로스까지 본격적인 추세 전환이 시작됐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자, 그렇게 제 관점대로 급격한 추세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급등을 쏘고 난 뒤에 여기 5,500원 주요 매물대에서 저항을 맞고 약간의 하락세가 잠깐 나와 주었는데, 그렇게 여기 4,200원 지지대까지 이탈하는 듯 했지만, 자, 이렇게 확대해서 보시면 노란색 이 21선을 터치하자마자 정확하게 반등해 주면서 회복했고요. 당장 어제의 하락에서도 긴 아랫꼬리를 달고 말아 올려주면서 해당 지지대 4,200원 위쪽으로 다시금 안착에 성공해 주었습니다. 자, 동시에 이 과정에서 노란색 21선과 녹색 61선 간의 추가적인 골든크로스까지 포착이 되었죠. 심지어 최근 하락은 빠져나간 매도 거래량을 찾아볼 수 없는 가짜 하락이기 때문에 언제 갑자기 반등하더라도 전혀 이상하지 않다고 보는 거죠. 따라서 제 관점대로 하면 현재 여기 4,200원 매물대에서 지지를 받고 여기 5,500원 매물대까지 무조건 한 번 더 급등을 쏠 거라고 보고 있고요. 여기 3월에 쌓인 막대한 양의 양봉 거래량들까지 본격적으로 소화하기 시작한다면 여기 매물대 5,500원을 넘어서 그 다음 매물대인 6,700원까지의 대폭등도 노려볼 수 있는 역대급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다만 지금 보신 영상은 녹화와 업로드까지 시간 차이가 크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이 어렵다고 매번 말씀드리는데요. 그래서 제가 직접 정보방을 운영하면서 매수 매도 타점부터 대응법까지 전부 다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는 거죠. 항상 말씀드리지만 정보방은 365일 24시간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그냥 고정 댓글 링크로 편하게 들어오셔서 이번 주말에도 이러한 급등 종목들 함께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그럼 오늘 영상은 레이어제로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